얼마나 부담스러울까 걸어오는데.
이건 내가 시킨 거 같아.
옆에
어.
너무 잘생겼어.
어, 가? 내가? 정신병자 같은데? 정신병자 아닌가?
어, 왜 보라색?
미친 거 아니야? 점점 악당이 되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내 자신이 나쁜 사람이 되어가는 제정신으로 할 수가 없네. 네. 아, 일부러 했어요, 이렇게. 엘비스 프레슬리라고. 에.
그거 뒤로도 해주세요.
예?
뒤로.
말라고요?
뒤로, 머리, 머리.
뒤로?
뒤로 돌아, 돌으셔서.
뒤로 돌으라고요?
네.
도른 거 아니야?
돌아서, 아니! 돌아서 머리 깎, 머리 양쪽으로.
아, 이거를 해? 아, 무대를 찍을 수 없으니까.
네, 네, 돌아서서.
별걸 다 시키는 왠지 이렇게 쭉 너무 싫어하는 건데 내가 이런 걸 시키고 말이야. 어? 내가 아주 만만해 보였나 봐. 어?
아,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 항상 잘생기셨지.
아휴, 수염을 밀어서 그렇지.
음.
오늘 더 냉혈한 각도 좋았어.
아주 고민을 많이 했어요. 모르겠어. 아.
조끼 벗고 나오고 막.
아니, 연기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내가 정신병자가 되어가고 있어요. 내가 아니야. 그런 느낌. 어, 아, 백인태가 연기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어, 큰일 났네.
경쟁의식 느끼시니까.
아니, 백인태가 자꾸 연기를 가르치니까 내가 자꾸. 슬기야, 여기서 좀 더 냉철하게 좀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아주 그거 연습하느라 나도 모르게 이렇게 변했네. 토요일날 아주 그냥. 아, 돌아와야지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 아, 많이 와주셨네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또 와주시고. 아, 이제 토요일이구나. 토요일날?
오늘 멜빵 바지, 와이셔츠, 네, 셔츠랑 너무 멋있었어요.
토요일날? 응? 멜빵 바지? 멜빵? 이게 멜빵? 서스펜더? 멜빵 진짜 우리 나 어릴 때
멜빵?
유치원 다닐 때나 하던 멜빵이지.
아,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나도 멜빵이라 하는데 뭐. 네.
내가 내가 인터뷰 요청했는데 이렇게 기자 사진을 찍고 아, 다들 기자 같아. 아, 이거 신문 받고 있는 것 같아. 잘못한 게 없는데요. 열심히 한 거밖에. 네. 아 그래요? 아 토요일 날 이거 잘해야 되는데 민태도 아주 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서.
싱글 앨범 축하드려요.
아이고 싱글 그러니까 네. 뭐 열심히 해야죠. 아주 바쁘게 생겼어요.
우와, 너무 좋아요.
우리는 좋아요.
좋아요.
자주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내 목소리는 어떡하지? 10월달에 쉬는 날이 없는데
우와.
어떡하지? 음,
핸드폰을 보여주세요.
안 되죠.
14일은 뭐예요?
14일은 아직 확정이 아니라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
아직 말씀하면 휴가 내야 되는데.
예, 그렇게 하실 필요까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지방 행사만
지방
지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이제 그만 따라와.
10월 달에요?
10월 10일 날도 있어요.
10월 달에
10월 달에?
10월 10일 날.
10월 10일?
네, 그때 슬기님 빨- 저기 9일로 옮기셨잖아요.
10월 10일은 신곡 나오는 날이니까.
아, 그래서 네.
내 시계에 써있잖아요. 10월 10일이라고.
아, 그게 10월 10일이었구나.
그러면은 그래서
그 시계 백인태 건데.
그럴 것 같았어요.
네. 아니 롤에다가 듀에토를 적어놔가지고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 요새 듀에토로 바꿔 다니냐고. 그래서 도라이가 아닌 이상 그 시계에다가 <laughs> 듀에토 포토샵이죠. 지금 와 독참회 전후도 클림트네. 일요일도 클림트하고 일요일 오페라 오페라하고 지금 나온 건 다 그렇네 그죠? 와
29일.
29일 29일은 아마 7일쯤에 공지가 나올 거예요.
오.
어마어마한 게 29일은 이거 이거 진짜 피 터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오늘도 힘들었다고요.
아니 근데 뭐 아니 뭐 한 달에 한 돈백을 쓰시겠 돈백이 뭐야 지금 이거 어떻게 살아?
그러니까 어떡하죠?
거기 봐야죠.
야 뭐 어떻게 주식이라도 해야 되나?
주식 팔아야 돼.
아, 아
팔아야죠.
주식 팔고 올게요.
그렇지.
주식 없어.
그럼 지방행사는 주 중이에요?
음
주말이에요?
주중도 있고요. 주말도 있, 주말?
주말은 없네.
이긴 해요.
주말도 있긴 하네.
미리 말씀해 주셔요.
아, 이게 확정이 나야 되니까. 도장을 딱 찍어야 잡혀 있는 거고, 이제 확정 중이니까.
오, 멋져. 음.
음, 그렇네요. 좀 이렇게 새로운 이야기들을 아마 계속 계속 드릴 테니까. 아, 이게 사실 11월 13일도 아, 이거 오늘 티켓팅이었나?
오늘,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이거 전에?
아, 여기에서 7시에.
아, 공연 보기 전에.
음.
이게 제가 그러니까 모르겠다.
그래도 너무 좋아요.
아, 그 고민 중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지. 네. 왜냐면은 그 전날도 다른 공연이 있어가지고
네? 네?
11월 10일도 지금 공연이 있어서
응?
10월달도 꽉 차셨어요?
11월 10일.
예. 에?
11월달도 스케줄 많아요?
많아요.
연말까지?
그럴 것 같아요. 좋아요? 아, 아, 미리 뭐 그래야죠. 공식적인 거다 보니까 뭐 제가 말하는 것도 그렇고 그냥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다. 왜냐면 나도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거든. 음, 음. 어, 굉장히 어, 클림트에서 어, 노를 <clears throat> 아껴야 하지 않을까 하는 것도 없는데 아, 그냥 그런 생각?
오늘 흰 셔츠가 너무 멋있어가지고요. 그게 몰입이 안 됐어요.
음.
<laughs> 슬기님 보느라고 그게 몰입이 안 됐어요.
무슨 생각을 하시길래?
다음에 조끼 또 벗어주세요.
아, 아니. 뭐 이렇게 시간을 좀 벌고 연기적으로 한 건데.
아, 커튼콜 때는 벗으시면 안 돼요?
네. 뭐 옷을요?
아니,
아예?
아니, 흰 셔츠.
아, 내가 원하는 대로 찍, 찍고 싶으니까
눈으로만 담기엔 너무 아까워서.
뭐 내 맘이지 뭐.
하고 싶은 대로.
어, 나 이제 저 클림트 나올 때 문도 안 열어줄 거야.
어, 오늘 너무 문 두드리고 계시던데, 앞에.
아, 비밀번호. 애들이 도라이냐 그러는데 모르겠어. 나도 모르게. 그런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야. 말을 많이 하고 이렇게 막 그런 사람이 아니, 알잖아요.
알아요, 알아요.
다 왜 그런지 알아요? 베개트가 없어서 그래. 얘가 없으니까 내가 떠드는 거야.
말 많이 하시니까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얘가 있으면 안 떠들어. 겹쳐가지고.
이번 주 토요일도 기대할게요.
이번 주 토요일. 아, 이번 주 토요일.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진짜 많이 올 것 같은데. 우리 가족들도 다 오시고.
말씀 많이 해주세요.
예.
근데 어떻게 조끼 벗을 생각을 하셨어요?
아, 제가 봐도 조끼 너무 이상해서 한번 벗어볼까? 그리고 좀 어차피 자기 사무실이니까 한번 벗을 수도 있지 않나?
어, 맞아.
네, 좋았어요.
아, 집인데 뭐.
음.
방에서 담배도 피는 놈이 뭐. 옷은 벗고 있- 왼발로 있으려다가 내가 참았어.
조끼 나빠요.
어? 그거 참았네.
그래서 수염도 깎으신 거예요?
아, 수염은 다른 뭐 촬영하느라고 깎았어요.
네. 어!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거야, 사람이 변하는 거야로 바꾸신 이유 있어요?
아, 사, 사람은 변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도 변할 거니까 그때 연락하라고. 음, 자리라기보다는 아직 어리니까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게.
그리고 두 번째 넘버 부르실 때, 네, 거기서 대사 한번 이렇게 하시면서 부르셨어요.
어차피 두 번째 넘버? 두 번째 넘버가 뭐죠? 클림트랑 부르는 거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면 슐레랑 부르는 거?
신뢰랑, 클림트, 클림트.
노래 부르다가 대사하는 거?
네, 클림트하고 부른 거.
클림트라고? 아, 아, 아니에요. 절대 난 그런 사람이 아니야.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내가 보니까 공연보다 이게 더 재밌나 봐. 어, 그래. 그래? 아, 미쳐가고 있네. 어.
슬기님이 말을 이렇게 많이 한 적이 없었잖아요. 저희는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아.
그래요.
안 돼요.
아, 내가 말을 많이 하는 게, 아,
아, 퇴근길마다 많이 해주세요.
그래요. 말을 하는 게 좋아요.
네.
진짜 좋아요.
내가 이제 앞으로 할 말 다 써서 이렇게 붙여놓을게.
안 돼요. 목소리로.
육성으로.
그럼 녹음해서 들려줄게.
안 해요.
안 돼요. 라이브.
굳이?
네, 아무튼 그래요. 오늘이 수요일이네요.
독창의 셀리는 언제 나와요?
아, 그거는 이미 나왔는데 그 오페라 오페라 끝나고 올리려고 아무래도 겹치다 보니까 정신 없을 것 같아서.
아, 너무 궁금해요.
아니 근데 그렇게 기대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내가 너무 바쁜 와중에 준비하다 보니까
할 거예요. 괜찮아요.
기본이 계시잖아요.
아 근데 진짜 나
기본이 있는데.
유슬기인데.
여기에서 바로 독창회 하셔도 돼요.
유슬기인데.
그게 아니라 이건 엄살이 엄살이 아니라 진짜인데 이번에 오페라 오페라 리허설 하다가 너무 오랜만에 성악을 부르니까
음. 음. 어?
꺼졌어.
오, 분위기.
다르잖아. 다르잖아. 어 조심하세요.
어?
조심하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조명이.
다르잖아.
아, 진짜 이거 오랜만이다. 따라다니는 거 너무 좋죠.
반성해. 반성해.
어?
안 돼.
주차 안내는 주차 요금 결제하시고 어 이게 어, 너무 힘들더라고.
어,
연기하다가 성악을 하려니까 아 지금 너무 너무 걱정돼요. 일요일날 너무 걱정돼.
어,
그러니까 저 일요일날 오지 마요. 어.
잘하실 거예요, 어차피.
아 진짜 나 와 오랜만에 생각하니까 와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조심들 하세요. 토요일날 아, 아 토요일 오지 말고. 어. 갈게요.
까꿍.